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 지난번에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부터 성리학과 조선 왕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성리학은 조선을 어떻게 병약하게 만들었나? 그 첫 번째, 어이없는 세 가지 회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은 인문학 위기라고 합니다. 인간성이 메마르고 인류애와 휴머니즘을 상실한 공동체, 잔혹범죄와 이기적인 경제활동이 판을 친다고들 하죠. 한마디로 인문학을 외면하면서 공동체가 무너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보문고 베스트셀러 순위를 보면 인문학 분야 서적들이 상위 랭킹을 싹쓸이합니다. 티비만 틀면 예능, 교양할 것 없이 역사의 철학의 윤리입니다. 오히려 인문학이 각광을 받는 시대는 바로 지금입니다. 온갖 잔혹범죄와 공동체 갈등이 최악으로 떨어진 시대도 바로 지금입니다. 전근대 시대의 그 인문학이라는 학문, 최상위에 있던 학문이 바로 성리학입니다. 성리학은 개인 도덕과 공동체 윤리를 우주와 연결시킨 거대한 철학입니다. 조선왕국은 이 성리학을 통치 이념이자 종교로 숭상했습니다. 해가 뜨면 임금과 신하들은 성리학 경전을 꺼내서 공부를 했죠. 과거 시험 과목도 성리학이었고 백성들을 서당에서 가르친 책도 성리학이었습니다. 공화국이 된 지금도 그 성리학의 흔적은 명절 풍습이나 예법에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조선이 이상사회였을까요? 정치는 당쟁으로 점철됐습니다. 경제는 가난으로 일관됐습니다. 사회는 부패와 학정으로, 국방은 문약으로 일관했습니다. 조선왕조 오백 년 동안 그 리더들이 무능했다는 말일까요? 아닙니다. 사람 탓이 아니라 이념 탓입니다. 바로 성리학 탓입니다. 성리학이라는 인문학이 없어서가 아니라 성리학이 있어서였습니다. 왜 조선은 공동체에 아무런 이익이 되지 않는 성리학에 집착을 했고 그 과정과 결과는 어땠을까요? 몇 차례 걸쳐서 성리학이 조선 왕국에 전파된 구체적인 경로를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경로로 성리학이 조선 지식인들을 사로잡고 또 어떤 경로로 그 성리학이 조선을 망가뜨린 데 대한 보고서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개인 윤리학으로서의 성리학이 아니라 국가 경영학으로서 성리학 이야기입니다. 국가가 추구해야 할 가치는 두 가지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국가는 부국과 강병이 목적입니다. 나라를 풍요롭게 만들고 국민 재산과 생명을 안전하게 보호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부국과 강병은 말이 아니라 정책으로 실천할 때 의미가 있습니다. 조선은 어땠을까요? 성리학을 이념화한 국가에서 그 성리학으로 부국과 강병을 어떤 정책으로 실천했을까요?
조선은 늘상 문약하고 가난했습니다. 부국하지 못한 가난을 안빈낙도하는 검약으로 포장했고 백성을 지켜주지 못한 문약을 덕치와 정신승리로 포장해 합리화했습니다. 그 끝은 백성에 대한 수탈과 학정이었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국가 정책을 발의하고 결정하는 장소는 회의장입니다. 조선 왕국에서 그 회의는 어전회의죠. 삼백 년 시차를 두고 벌어진 세 가지 어전회의 풍경을 보겠습니다. 임진왜란이 터지고 일 년이 조금 더 지난 때였습니다. 명나라와 일본 사이에 휴전협상이 지루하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전쟁 초기 명나라 망명을 고집했던 선조는 명나라 정부로부터 망명이 최종 거부된 뒤 의주에서 수도 한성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천오백구십사 년 음력 칠월 십칠일 백성에 의해서 불탄 경복궁 대신에 궁궐로 택한 정동 월산대군 집에서 어진회의가 열렸습니다. 의제는 이요라는 왕족 아련 및 토론이었습니다. 신하들이 좌정한 가운데 이요가 입을 열었습니다. 절대로 일본과 화친해서는 아니 됩니다. 의정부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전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러고 이요가 선조에게 전쟁에 대해 자기도 관여해서 알고 싶다고 청합니다. 선조가 묻지요. 어떤 계획이 있으면 적을 물리칠 수 있겠는가? 구체적인 작전을 내어놓으리라고 기대를 했겠죠. 선조에게 이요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군신이 합심하고 장수와 재상이 한몸이 되면 해낼 수 있다고 봅니다. 대동단결해서 열심히 싸우면 된다는 뜻입니다. 이어서 이요는 소매에서 상소문 한 장을 꺼내서 읽었습니다. 남언경이라는 사람이 쓴 글입니다. 내용은 이랬죠. 고려 때 원종이 쿠빌라이한테 육천리를 걸어가 머리를 숙인 것처럼 세자 광해군을 명나라에 보내면 전쟁 상황이 나아지리나이다. 이미 큰 전투는 끝났고 명나라 일본 사이에서 맹렬하게 휴전 협상이 벌어진 때였습니다. 여기에 이유라는 자는 일본과 화친은 불가능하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일치 단결해서 열심히 싸우자는 밑도 끝도 없는 이야기를 해듭니다. 광해군을 명나라로 보내자는 의견에 회의석상에 있던 관리들은 경솔하다고 말했습니다. 선조와 이요 사이에서 이어진 대화가 더 가소롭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 싶었으면 와서 말하면 되지. 왜 대궐 문 앞에서 울었나? 이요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술에 취해서 울었나이다. 알고 보니 이 이유라는 자가 술에 취해서 임금을 만난 겁니다. 선조가 또 묻습니다. 이번엔 주제가 완전히 바뀝니다. 그대가 글을 배웠다고 하니 심학도 했는가? 심학은 양명학을 뜻합니다. 이유는 심학한다는 사람들 두루 찾아가 봤고 왕양명 글도 즐겨봤다고 답했습니다. 그래서 선조가 또 묻습니다. 왕양명은 어떤 사람인가? 이유는 나는 좋다고 생각한다고 대답했습니다.
전쟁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계책을 내놓겠다고 왕족이 어전회의에 등장했습니다. 그것도 대궐 문 앞에서 술에 취해 울면서 앉아있다가 불려들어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한다는 말이 휴전 없이 싸우자, 일치단결해서 싸우면 이긴다 따위 뜬구름 잡는 이야기를 하더니 왕이라는 자는 갑자기 양명에 대해서 묻고 답하는 학문 토론장을 열었습니다. 그러더니 선조가 느닷없이 이효에게 먹을 것을 싸줬습니다. 이효는 이 글을 지은 사람 손자한테 주겠다면서 음식을 받았습니다. 선조가 그에게 한마디 더 했습니다. 앞으로는 할 말이 있으면 직접 와서 말하고 울지 말거라. 이게 칠 년 걸린 임진왜란 전쟁 중에 벌어진 회의 장면입니다. 제정신 똑바로 차리고 군사 전술을 얘기해도 모자랄 판에 술 처먹고 합심 단결하면 이긴다고 계책을 내놓은 왕족이나 논의하다가 말고 뜬금없이 학문 얘기하다가 반찬 싸주면서 울지 말라고 하는 왕이나 입니다. 국가 초비상사태를 맞은 어진 회의에서 조선 지휘부는 이렇게 각론 없는 당위론과 취중 토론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가을에 벌어진 병인양요는 그해 초 프랑스 신부와 천주교도 학살 사건에 대한 프랑스군 보복 전투였습니다. 이미 일본과 청나라에 주둔해 있던 프랑스 함대는 두 나라에게 자기 보복전을 선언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칠월 팔일 청나라 조정이 조선에 긴급 전문을 보냈습니다. 프랑스가 곧 군사를 소집할 듯하니 심사숙고하라. 당시 권력자였던 흥선대원군은 수만리 떨어진 프랑스에 누군가가 알려준 것이라면서 천주교도 색출 강화령을 내렸습니다. 구월 팔일 프랑스 함대가 강화도에 도착했습니다. 강화도 순무영은 도륙이 되기 전에 돌아가라고 경고했습니다. 이틀 뒤에 대원군이 의정부에 글을 내렸습니다. 화친은 나라를 팔아먹는 행위다. 전쟁은 벌어졌고 강화도는 섬 전역이 불탔습니다. 프랑스군은 경미한 인적 물적 피해와 함께 왕실 도서와 은괴를 훔쳐서 철수했습니다. 십일월 오일 뒤늦게 두 번째 청나라 전보가 도착했습니다. 군사를 일으키겠다는 프랑스 말은 거짓말이 아니다. 시월 십일 조선 양헌수 부대의 습격을 받은 프랑스군이 철수를 했습니다. 조선은 승리했습니다. 조선 정부는 청나라의 어떤 곤란에도 서양 오랑캐에게 문을 열지 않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이런 일촉즉발 위기 상황에서 조선 정부가 긴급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시월 십오일입니다. 의정부가 보고했습니다. 서양배가 제멋대로 돌아다니는 것은 틀림없이 내부 간첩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내부 첩자들을 남김없이 없애는 일이 급선무입니다. 이십 명 이상 잡은 관리들은 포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정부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이 서양 오랑캐들이 바람처럼 출몰하니 어쩌면 일본에도 이들이 말썽을 피울지 모른다. 이웃나라와 사이좋게 지내려면 이번 상황을 통제해주는 게 좋을 듯하다.
회의를 주재했던 고종이 이를 허락했습니다. 그래서 예조 참의 임면호가 대마도 도주한테 보내는 편지를 작성했습니다. 내용은 이랬습니다. 서양배 삼십여 척이 백성을 살해하고 소와 가축을 약탈하고 책을 훔쳐서 달아났다. 여러 성을 습격했는데 성을 지키는 장수들에 의해 격퇴당했다. 귀국과 우리나라 해변은 서로 소와 말도 환히 구별할 정도로 가깝고 닭소리와 개소리도 들리는 사이다. 이러한 일을 귀국 막부에 전달해 주기를 간절히 바란다. 편지에는 이런 내용이 들어있었습니다. 귀국은 방비를 갖추고 별난에 대처하고 있는가? 부끄럽고 땀이 솟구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미 십이 년 전인 천팔백오십사 년 일본이 개항했다는 사실, 일본이 대포와 군함으로 무장한 사실, 미국과 유럽으로 청년들이 집단으로 유학을 간 사실도 조선 수뇌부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무능했던 걸까요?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지식이 없었습니다. 무지했습니다. 오백 년 동안 외국이라고는 명나라와 청나라밖에 모르는 꽉 막힌 성리학적 세계관과 국방에 대한 강론을 기르지 못한 성리학적 무능함에 만든 코미디였습니다. 천팔백칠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 청나라가 보낸 긴급 첩보가 도착합니다. 대만에서 철수한 일본군이 조선을 치려고 하니 프랑스와 미국이 일본에 동조하기 전에 두 나라와 먼저 수교하라. 다음날 아침 창덕궁 중의당에서 어전회가 열렸습니다. 비가 내렸습니다. 고종은 칠 개월 전에 자기 아비 흥선대원군으로부터 권력을 회수하고 친정을 선언했었죠. 창덕궁 정문인 돈화문 옆 수문은 철창이 부서져 있었고 함춘원 담장은 열아홉 칸이나 부서져 있었습니다. 종묘 대문 옆 담장 또한 두 칸이 허물어져 있었습니다. 창덕궁 북쪽 대보단 남문인 공북문 또한 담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때는 천팔백칠십사 년 음력 유월 이십오일 병신일이었습니다. 세상은 어지러웠습니다. 팔 년 전인 천팔백육십육 년 프랑스 함대가 강화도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퇴각했습니다. 삼 년 전인 천팔백칠십일 년에는 미국 함대가 또 그 쑥대밭을 또다시 초토하고 사라졌습니다. 조선 권력층은 두 전투에 모두 승리했다는 대착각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영의정 이유원이 말했습니다. 상국이 우리를 속국으로 인정하고 알려줬으니 고맙기 이를 데 없는 일이다. 그러나 알려만 주면 됐지 왜 통상 따위를 이야기하며 공갈치듯 유혹하는가. 두 번이나 승전한 나라이니까 쓸데없는 간섭은 받지 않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이유원은 병서에 따라 준비를 하면 되고 준비해서 쓰는 일이 없으면 다행인 일이라고 했습니다. 이후 대화는 비상시기 지도자와 참모들이 나눈 대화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한심했습니다.
서기 천팔백칠십사 년 여름에 서기 천오백구십이 년 벌어진 임진왜란을 입에 올린 겁니다. 고종이 말했습니다. 지금 군사를 일으키면 임진년에 못 미칠 것이다. 이유원이 대답했습니다. 요즘 무기가 잘 단련되고 포를 설치한 곳도 많다. 군량미도 몇 년을 지탱할 수가 있다. 게다가 이미 포는 쏘는 기술까지 알고 있으니 겁낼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바다를 점령한 이양선들을 보면서 조총으로 무장했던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일본군을 상상하고 있었던 것이요. 영의정이 말이었습니다. 연전에 또 두 차례 양요를 겪어 서양놈들 장점과 단점을 남김없이 잘 알고 있으니 임진왜란 당시와 비교하면 오히려 나은 데도 있다고 본다. 자신감의 근거는 천하에 더할 수 없이 막강한 평안도 강계 포수들이었습니다. 추위와 더위를 견디고 배고픔을 참고 목마름을 참으며 한 번 손을 들었다 하면 백발백중이니 강계 포수들은 저들 나라에 없고 우리나라에만 있다. 오랑캐들의 출중한 재주가 따로 있겠으며 우리나라 또한 쓸만한 인재가 없겠는가. 고종이 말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사학을 더욱 통렬히 금해야 한다. 양놈들이 우리나라 속사정을 아는 것은 끄나풀이 있기 때문이다. 사학은 천주교를 뜻합니다. 영의정 이유원은 좌우 포도청과 지방 군부대에 사학 단속령을 강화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임진왜란보다 나은 군사력과 이념 통제로 제국주의 서양에 맞서겠다는 다짐이 국왕과 영의정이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세월을 뛰어넘은 이 세 가지 회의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강론 없는 덕치, 준비 없는 문약, 국제정세에 대한 무지입니다. 왜 삼백 년 넘도록 사백 년 되도록 조선 수뇌부는 세계관과 정책에서 한 걸음도 전진하지 못했을까요? 단재 신채호가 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 조선 사람은 매양 이해 이외에서 진리를 찾으려 함으로 석가가 들어오면 조선의 석가가 되지 않고 석가의 조선이 되며, 공자가 들어오면 조선의 공자가 되지 않고 공자의 조선이 되며, 무슨 주의가 들어와도 조선의 주의가 되지 않고 주의의 조선이 되려 한다. 그리하여 도덕과 주의를 위하는 조선은 있고 조선을 위하는 도덕과 주의는 없다. 아, 이것이 조선의 특색이냐? 특색이라면 특색이나 노예의 특색이다. 나는 조선의 도덕과 조선의 주의를 위하여 곡하려 한다. 일단 만들어진 성리학적 질서를 성리학을 시험 과목으로 공부해서 과거에 합격한 선비들이 그 성리학 기성 정치 환경에서 활동을 하면서 더욱 성리학적으로 정교화하고, 이에 따라 성리학 이외에는 거들떠보지 않는 그런 지적 풍토가 정치 환경과 사고 증폭되면서 고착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로지 성리학 안에서 맴돌던 조선 수뇌부가 지휘한 조선의 망국 경로입니다.
그렇다면 성리학은 어떤 원리로 부국과 강병을 도외시하게 만들었고 그 성리학은 어떤 구체적인 사건을 통해서 조선에 들어와 조선을 장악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